안녕하십니까. 예, 고난극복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고난극복TV 본 채널이 아닌 고난극복 승리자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너무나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그 소식을 함께 공유하고자 여러분들이 방송을 이렇게 켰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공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절대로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가정만 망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이 망할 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사라지고요. 여러분들의 모든 대한민국의 자유의 개인의 주권과 예배의 자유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교육의 자유니 뭐니 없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가정도 직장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은 지금 종북 주사파의 공격 가운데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 누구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지금 직장 다니시죠, 여러분들? 학교 다니시죠, 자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자영업자 하시면서 사업하시죠? 그리고 취미활동 즐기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다 하시죠? 그리고 탄압받는 가운데에서 고통받고 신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내가 먹고 살기 힘들고 당장에 너무 어렵다고 해서 이것을 간과하고 넘어간다면 나중에 정말로 정권이 교체되고 정말 예수한국 복음통일이 오는 그날에 그가 참여하지 않은 그 자신에 대한 한탄은 그때는 죽는 그날까지 수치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으르고 악하고 나의 아니란 자만을 하게 돼서 결국은 그것이 훗날에는 자기의 궁핍과 가난이 강도같이 몰려오게 됩니다. 오늘 잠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요, 가는 곳곳마다 걸어가도 걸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뛰어가더라도 실족하지 아니한다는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그 어느 곳을 가든지 이 돈을 사랑하고 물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라고 돼 있고 그것을 탐하고 하느라고 그것이 내 마음의 양심에 찔림이 되고 근심이 되어서 돌아온다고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것에 치중돼서 나라 살리는 일을 멀리하고, 그렇죠? 예배 드리는 것을 멀리하고 말씀 생활을 멀리한다면 영적인 이 전쟁 가운데 여러분들이 실족되고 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그리고 또 백신의 강제 백신 패스 이런 것들 때문에 다들 지금 정부에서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 지금 너무나 궁핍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보다 중요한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권교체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그리고 또 부정선거를 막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올려놨죠. 클린선거 시민행동에 지금 우리 단장님으로 지금 행동하고 있는 우리 유승수 변호사님이 지금 참관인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1668-1668-4264, 1668-4264 대통령 선거 국민참관인 모집 이렇게 써있죠. 그리고 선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선거의 공정성에 관한 의문은 끝없이 제기되었으나 선거관리위원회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선거는 주권자 국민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누구를 지지하든 나의 한 표를 스스로 지키는 첫 걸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클린선거 시민행동은 자유시민들의 국민 참관인 지원을 기다립니다. 그렇죠? 참관인 신청 대표전화는 1668-4264, 그리고 또 참관인 교육 일정 문의는 010-2336-5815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 대표 번호가 1668-4264이기 때문에 여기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꼭 문의하시고 동참을 꼭 부탁을 드리고요. 이와 더불어서 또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 뭐냐면, 바로 우리 국민혁명당의 구주와 변호사님과 구본철 대표님이 종로의 기적으로 지금 구본철 대표님이 의원 출마를 하셨고요. 이제 등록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구본철 또 변호사님이 또 서초갑으로 또 등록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도와드려야 됩니까? 안 도와드려야 됩니까? 우리 기독자의 통일당이었던 이제 지금은 국민혁명당이 합당을 해서 국민혁명당이지만 과거에 우리가 총선 또 부정선거를 통해서 한 명도 입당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부정선거를 막아낸다면 우리가 또 열심히 종로에서 또 서초에서 활동을 해서 구본철 대표님과 구주와 변호사님을 알린다면, 일심양면으로 알린다면 이것이 반드시 열매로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한번 국회로 한번 입성시키자고요. 그래서 악법 끊임없이 쏟아지는 이것을 목숨 걸고 막아낼 만한 이 결기가 있는 두 분을 우리가 반드시 도와드리자 이거죠. 그래서 제 전화번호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좀 등록하시고 연락 주셔서, 저한테 꼭 좀 연락 주셔서, 서초가 가까우신 분들은 서초갑 구주와 변호사님, 그리고 또 종로가 가까우신 분들은 종로의 기적 우리 구본철 대표님 국민혁명당 선대본부 사무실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종로에 있습니다. 그 고영희 후보님하고 우리 구본철 대표님하고 같이 그 선대본부 사무실을 이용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우리 국민혁명당 관계자분들이 다 거기에 왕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매일 거기로 출근을 해서 이제는 회의를 하고, 그리고 바로 전략을 짜서 바로 또 이제 종로를 휘짓고 다닐 겁니다. 제가 종로구의 소속이기 때문에, 종로구 소속 천부장이기 때문에 우리 또 천부장 목사님이 따로 계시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속은 우리 종로구 우리 천부장님, 우리 만부장님, 장호 목사님과 함께 우리가 또 등록을 해서 움직이고 다닐 거니까 여러분들 나는 안 해도 되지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오산입니다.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내가 왜 하지 않았나, 이것이 분명히 나중에 후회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선거 참관인 등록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국민혁명당 두 분을 반드시 국회로 입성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공짜로 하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국민혁명당에서 나오는 선거 자금을 통해서 우리가 식대나 이런 땀 흘린 것에 대한 그것이 지불이 됩니다. 예, 무료봉사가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여러분들 직장 없으신 분들, 취업 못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물질도 조금씩 받아가면서 나라 살리는데 일해서 동참하셔가지고요. 기쁜 일들 여러분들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런 뭐 정치나 또 이렇게 부정선거 이런 참관이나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야기한 적이 사실은 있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녹화 방송을 지금 하는 겁니다. 라이브가 아닙니다. 녹화 방송을 해서 제가 또 본 채널에도 다시 최초 공개를 올리겠지만 이렇게 간절하게 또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하는 적은 거의 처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좀 귀담아서 들어주시고요. 고난극복TV 본 채널 그리고 고난극복 지금 현재 승리자 채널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고난극복 사명자, 예, 이렇게 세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같이 구독을 좀 부탁드리면서 제가 이 채널 저 채널 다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좀 동참을 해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또 참관인 등록하는 전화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 우리 유승수 변호사님이 지금 변호사의 직분인데 이걸 지금 올인하고 있어요. 클린선거 시민행동 이 일에 지금 매진하고 있습니다. 요거 꼭 좀 여러분들 전화번호 적어 놓으세요. 예, 핸드폰에 등록하시고요. 그래서 꼭 나는 몇 날 며칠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링크를 통해 가지고 등록을 했거든요. 인터넷 링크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방법도 모르시면 전화하셔가지고요. 저한테 링크 보내주세요. 전화번호 등록하시고 해서 링크에다가 써 있는 대로 3월 뭐 4일은 뭐 아침 뭐 5시 반, 뭐 또 혹시 11시 반 이렇게 하는 게 다 있습니다. 순서가. 그거 보고 하셔도 되는데 이제 전화를 먼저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1668-4264로 연락하셔서 꼭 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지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그리고 또 모레도 여러분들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국민혁명당 선대본부 사무실에 가서 또 회의하고 또 이렇게 방송 스케줄이 있으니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영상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는. 종료하겠습니다. 멸공.